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아리 원장입니다. 어, 우리 아이가 고삼이라면 학업 스트레스와 지속적인 압박으로 인해서 신체적인 피로감 또 정신적인 불안을 호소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우리 아이도 힘들지만 옆에서 지켜보시는 부모님들께서도 걱정과 염려로 함께 고된 시간을 보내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어, 한의원의 수험생 클리닉은 수험생활로 인해서 정신적으로는 만성피로, 또 불면증, 불안감, 기억력 저하, 집중력 저하, 무기력감 등 호소하거나 신체적으로는 뭐 변비나 두통, 어지러움, 소화불량, 어, 과민성 대장증후군 증상, 여드름과 같은 어, 제반 증상을 치료하여서 불편함을 덜고 또 학습 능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우선 한의원에 내원하게 되면 우리 아이 체질 검사와 심리 검사, 또 뇌기능 검사, 어, 행동평가 척도 검사, 체열 검사, 또 스트레스 검사 등을 시행을 하고요. 체성분 검사 등을 시행하여서 우리 아이 체질과 건강 상태, 또 수험생인 아이가 겪고 있는 불편함과 동반 문제 등을 판별을 합니다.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또 치료 방법, 치료 기간이 정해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한의원의 침뜸 부항 치료 같은 경우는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서 각 영역이 상호 협력하여 집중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치료하고요. 또 경추 추나 치료 같은 경우는 목과 어깨 근육의 긴장과 통증을 줄여주는데 효과가 좋아서 맞춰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필요에 따라서 뇌파 치료를 하기도 하는데요. 비정상적인 뇌파는 억제하고 필수 뇌파는 강화하는 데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또 고압산소 테라피 같은 경우는 혈중의 산소 포화도를 높여서 피로물질을 감소시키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수험생인 우리 아이가 불안이나 우울 등 심리적인 문제를 많이 호소한다면 또 생각과 감정, 행동과 감각 이 각 영역들이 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인지개선요법 등 심리행동치료와 상담치료를 병행을 합니다. 어, 이와 더불어서 우리 아이 기혈순환을 돕고 또 체력을 보강하며 한약치료를 병행을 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수험생 보약으로는 공진단, 총명탕, 경옥고 등이 있습니다. 공진단은 잘 아시다시피 뇌 경락의 소통이 막혔을 때 이 막힌 것을 강하게 뚫어주는 사향이라는 약재가 함유된 환제이지요. 사향과 녹용, 당귀, 산수유의 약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우리 아이 체력을 보강하고 손상된 뇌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루 한 알에서 두 알을 꼭꼭 씹어서 섭취한 후 따뜻한 물 한 잔을 함께 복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또한 총명탕 같은 경우는 원지, 석창포, 백복신 등의 약재로 구성된 처방이고요. 우리의 마음의 불안감을 덜고 기억력 감퇴, 건망 등을 치료하는 처방입니다. 뇌를 건강하게 하는 약으로 또 기혈을 원활하게 하며 뇌세포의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기억력 증진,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루 두세 번 복용합니다.
공진단, 총명탕 등 아이 체질과 건강에 맞춘 한약 처방과 또 한방 치료는 일반적으로 삼에서 육 개월 꾸준히 시행하는데요. 수험생활의 불편함을 덜고 또 체력 보강, 뇌기능 향상 등을 목표로 합니다. 체력이 부족하고 우리 아이가 뭐 무기력하며 얼굴이 창백하거나 자주 어지러움증, 불안감을 호소하는 기혈 허약형의 아이라면 어, 체력을 보충하고 부족한 기혈을 보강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하고요. 또 오래 앉아 있어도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머리가 멍하거나 자꾸 잡생각이 많은 습담형의 수험생이라면 두뇌를 맑게 하고 집중력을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 허열이 위로 뜨는 허열형의 수험생이라면 얼굴이 붉고 상열감을 자주 느끼게 되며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주의가 산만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경우에는 허열을 내리고 부족한 뿌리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방향으로 치료합니다. 또한 이해력이 부족하고 문제 해결 속도가 느린 뇌수 부족형의 수험생이라면 머리로 맑은 기운과 영양을 공급하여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치료하고 있습니다. 수험생은 장기간 학업에 집중을 해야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컨디션 조절이 관건입니다. 체력과 학습 능력을 효과적으로 향상시켜주는 수험생 맞춤 클리닉으로 우리 아이의 지친 뇌와 체력, 그 다음에 마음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